한 주간 주님은 불평을 보게 하셨고, 한 주간 주님은 고난이 두렵다면 아직 복음을 깨닫지 못한 자를 듣게 하셨고, 한 주간의 사역은 회개입니다. 저는 이번 주에 목요일에 개강을 해서 학교에 갔다 왔는데, 대학을 갔는데 진짜 가자마자 되게 정신이 없었어요. 막 처음 보는 사람들 속에 앉아있으니까 몸도 막 얼고 긴장돼 있고, 또 막 가서 앉아있는데 막 계속 오티, 뭐 엠티, 뭐 신입생 너무 행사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너네 거기 막 꼭 참여해야 된다 이러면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벌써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막 이런 막 세상적인 행사들에 참여하지 않아서 내가 어울리지 못해서 혼자 다니면 어떡하나 이런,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되게 쓸데없는 생각들이 많았었던 것 같은데, 어, 그 세-, 생각을 하면서 계속 저는 이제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어서 그들과 어울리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잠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하루 학교를 갔다 왔는데 멀기도 했고, 근데 막 벌써 지쳐가지고 학교에 가는 흥미가 <laughs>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곳에 가는 것만으로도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하니까. 근데 주님이 금요 예배 때 설교를 통해서 저를 깨닫게 하시면서 제 마음에 안정을 주셨고, 또 주님이 마음에 안정을 주시면서 드는 생각이, 생각해보니까 난 이미 연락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또 그들과 그리 깊게 친해지고 싶어 하지도 않았으면서 왜 그렇게 사소한 걸로 연연했는지 생각이 들었고, 진짜 그 순간에는 이제 사탄한테 생각이 넘어갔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주님 주시는 말씀에 내가 너무 무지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내가 복음을 경험하지 못했기에 이런 쓸데없는 한계에 부딪혀서 그리스도인이 겪을 불이익이 이런 생기는 것에 투정을 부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진짜 주님께 그 다음의 일들을 내가 생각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겠다고 예배 때 기도를 드리면서 그렇게 이제 죄로 가득한 저를 회개하며 주님과 함께한 한 주였습니다.
주님은 한 주간 어느 때와 같이를 보게 하셨고, 주님은 한 주간 참된 평안을 듣게 하셨고, 한 주간의 사역은 감사함이었습니다. 어, 어느 때와 같이를 보게 하신 것은 아, 이번에 이제 카페를 다시 이제 하기 시작하면서 요 몇 이제 결혼 준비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너무 정신없이 보냈고, 그 이제 사람 이제 학생들이 개학하고 새 학기가 되고 다시 학교를 가잖아요. 저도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 사, 사이에 있었던 일들이 꿈이었나? <laughs> <laughs> 결혼식을 했나 봐. 싱가포르 갔다 온 거 맞나 봐. 이런 정도로 막 정신이 없고 이제 새로 또 카페를 열고 이제 교회에 오는 것도 뭔가 마음가짐이 좀 뭔가 이게 막 계속 분주하고 정신이 없었으니까 하는 게 이제 모든 게 다 이제 결혼식, 에, 신혼여행도 갔다 오고 시골에도 갔다 오고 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 어느 정도 이제 정도 정리가 되고 하니까 그런 분주한 마음이 없어지고 뭔가 계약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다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카페도 열고 이렇게 하면서 그런 이제 평상시 그동안 결혼 준비하기 전에도 늘 해왔던 그런 것들을 다시 하면서 그냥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냥 평상시와 같았던 그런 모습들이 그냥 뭐 결혼 준비하면서 뭐 드레스도 입고 뭐 결혼식도 <laughs> 하고 이런 여행도 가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았지만 그냥 그런 뭐 특별한 것도 좋았지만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지냈던 그런 모습들이 너무 다시 감사했, 감사했다는 것을 너무 잊고 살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고, 그런 이제 신혼여행 때도 이제 상진 집사님이랑 얘기했던 게 우리가 이게 막 새로운 데를 계속 가니까 너무 막 다 기대가 되고 이렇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어디 갈 때마다 막 전철 타고 가면서도 되게 좋았고 지도 보고 다니면서도 막 가면서도 좋았고 좋았는데 근데 <laughs> 그 사진, 사진 보는 것 중에 이제 희수가 사진 어떤 사진을 보더니 어, 여기 한강 같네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우리는 되게 막 되게 달라 보이고 되게 좋아 보이고 그랬는데 이제 싱가포르에서도 상진집사님 얘기했었어요. 우리 한국에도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고 이런 좋은 건물들, 특이한 건물들이 많은데 왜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그런 말들을 했었는데 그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제 마음이 어, 문제라기보다는 이렇게 새롭게 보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평상시에 그냥 지나갔던 사람들도 그냥 평상시에 만났던 그냥, 그냥 어떤 기대도 없고 <laughs> 그냥 평범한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상진사님도 우리 뭐지 한국에 가서도 이제 그 전에 이제 결혼식 하기 전에도 이제 함께 예, 그런 예식을 하고 살았지만 많이 싸웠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신혼여행 때 이제 잘 지내면서 우리 이렇게 뭐지 새롭게 보면서 기대하면서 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되새기면서 한국에 와서도 이제 새롭게 보려고 하게 되고 사람들도 그렇고 어떤 그냥 뭐 무엇을 하던 간에 다 그냥 평범했던 그동안 지내왔던 그런 것들이 또 새롭게 보려고 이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참된 평안을 듣게 하신 것은 그 찬양 중에 자주 부르는 우리 그 오직 예수뿐인 그 찬양 중에도 세상 평안과 위로 없어도 그 찬양과 그 하고 또 이 절에 뭐지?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그, 그 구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냥 그 찬양이 저한테는 세상 평안과 이런 것들이 그냥 그동안 그냥 결혼식 준비하면서 어떤 여행 가면서 그냥 세상 사람들이 그냥 누리는 그런 세상 평안이라고 느껴졌고, 참된 평안이 그냥 이제 평상시에 이제 내가 이제 해야 할 것들에 대한 그런 것들로 다가왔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참된 평안이 너무 더 그게 참된 평안이고 더 좋았다 이렇게 느끼게 하셨던 것 같고, 이것을 또 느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주일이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한 주 동안 주님께서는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곳에서 찬양하는 사람을 보게 하셨고, 어, 들은 것은 예배자를 듣게 하셨고, 한 주는 전도의 시작이라고 적었습니다. 어, 동생이 이제 제 집에 있다 보니까 가족이랑 있는 시간이 좀 이제 많아졌는데, 어, 이번 주에 동생이 라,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집에 하루 종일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누워 있었어요. 근데 <laughs> 얘 누워있다가 한 목요일쯤이었나? 그러니까 이제 애가 잠을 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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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안 가니까 심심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이제 소파에 이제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어, 되게 익숙한 음악이 들려왔어요. 그 음악이 이제, 어, 예배자라는 저기 이제 찬양이었는데, 동생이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러니까 교회를 어렸을 때만 나갔지 이제, 이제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노래가 내가 어디서 많이 듣던 노랜데 하면서 이렇게 있는데 집에서 그 찬양이 들려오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 너 이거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니까, 아, 군대 다닐 때 자기가 이등병 때 나갔었는데 교회에, 어, 그때 들었는데 노래 너무 좋아서 자기가 기억하고 있다고. 근데 걔가 이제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악보도 안 보고 혼자 막 이렇게 외워서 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둘이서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어, 찬양을 집에서 같이 불렀는데, 아, 둘만 있어서, 둘만 있어서. 아, 근데, 어, 근데 그때 진짜 신기한 게, 어, 동생을 전도해야겠다는 마음이 그때 막 이렇게 일어났어요. 원래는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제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한, 한다 그러면 한 명을 의무적으로 데려와라 그러면, 하, 이게 마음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뜨겁게 우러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의무가 먼저 생각나니까, 그러니까 아, 전도는 해야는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그랬었는데, 근데 진짜 신기하게 그때는, 아, 그때 갑자기 막, 아, 이 동생 무조건 전, 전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이후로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던졌어요. 교회 얘기를 이렇게 던졌는데 원래 같으면 되게 막 거부하고 막 자기랑 안 맞는 거 이제 듣지도 않는 애가 갑자기 어 그래 그럼 언제 한번 갈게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내가 이, 이걸 놓고 정말 기도를 더 해서 어 언젠가 한번 우리 교회 데려와야겠다라는 생각을 네, 하게 했던 일주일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한 주간 주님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보게 하셨고 사영리로 전하는 복음을 듣게 하셨고 음, 한 주간 사역은 새로운 전도입니다. 어, 이제 졸업, 졸업이 아니죠. <laughs> 개강이, 개강을 하고 나서 이제 할 때가 됐으니까 이제 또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원래 봤던 애들이 다 이제 휴학을 하고 취업 준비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또 새로운 얼굴들을 마주 보잖아요. 그래서 그 새로운 애들을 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또 만나서 또 어떻게 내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이 하나님을 알릴 수 있을까 하면서 또 일주일을 또 고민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했던 전도 방식이 어제 그 사영리를 통해서 좀 많이 바뀌었었던 것 같아요. 저랑, 저랑 제일 친한 친구들, 이 친구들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나와 같은 꿈을 꾸고 나와 같은 계획 안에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항상 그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전해야지 하는 마음이 있었고, 한데 저의 말, 말도 그렇게 했었죠. 이렇게 아, 너가 공허하고 너의 그 마음의 슬픔 하나님 만나면 너도 위로받을 수 있고 너도 와서 계획 같이 받고 나랑 같이, 같이 비전을 바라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길 원했고 그, 하나, 그 아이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예수님의 어떻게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심을 함께 알길 원하면서도 저의 말, 저의 입에서는 좀 인문학적이고 꿈적이고 그 아이들이 부족한 부분을 그게 하나의 전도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 될 수는 있지만 진심으로 정내, 진짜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는 걸 비로소 어제서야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전도를 지금까지 계속 해왔지만 아, 너가 그 부족한 건 하나님 믿으면 돼. 근데 그 아이들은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우리가 왜 죄인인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처음 전하는 거는 처음 전해야 할 거는 복음이었던 거잖아요. 전, 내가 그 사람을 전도하고 내가 그 사람을 데려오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누구인지 이렇게 사영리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 그 아이의 마음에 성령이 임재하고 하나님이 오셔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오는 건데, 나는 멋진 말로 이제 티비에서 나오는 강사들과 같은 말로 아이들을 현혹하려고 했고, 잠깐 정말 그래서 잠깐씩 교회에 왔던 지나쳐가는 애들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 교회 아닐 때도 이렇게 아, 야, 교회 가자, 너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이렇게 하지만 그 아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고 하나님을 알고 싶어 나의, 나의 입에서 하나님에 대한 복음이, 나의 입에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한 번도 전한 적 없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궁금해하지도 않았고 왜 더 이상 교회에 나와야 하는지도 그 아이들이 잘 몰랐던 것 같아서 저의 지금까지의 전도 방법이 아 너무 나의 멋진 말로만 포장해서 하나님을 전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진짜 전도가 일어나고 그 아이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건 하나님인데 내가 너무 멋진 말로만 했던 것 같아서 이번 한 주간의 사역은 새로운 도, 도, 전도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 주 주님은 저에게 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보게 하셨고 듣게 하신 것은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라는 것을 듣게 하셨고 어, 이번 주에 저의 삶은 감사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저에게 중요한 것을 제가 어떻게 보게 됐냐면요. 어, 제가 올해 목표한 것 중에 지금 하나를 이뤘어요. 그 페이스북 끊기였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페이스북 끊으니까 이게 생각할 시간이 되게 많아졌어요. 하루 동안에도.
인스타그램 안 해?
그건 <laughs> 아 인스타그램 네, 전환했습니다.
끄- 끄는 게 아니라 전환한 거예요, 전환.
네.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음, 제가 그 용수민 목사님이 저희한테 자주 말씀하시는 그 옛자를 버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그 옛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봤어요. 근데 제가 언제 옛자가 불쑥불쑥 나오냐면은 만약에 어떤 친구들이 저한테 너 게임 못해. 어 알았어. 너 살쪘어. 어 살쪘어. 근데 너 노래 못하면 딱 스위치 누르면 펑 터져버리는 거예요. 제 자아가. <laughs> 그러니까 제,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뭐 제가 전문 직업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도 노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근데 어제 목사님이 예배 드리면서 목사님 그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에 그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분 중에 한 명이 그 모욕하는 자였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집에 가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어, 사람들이 내 노래를 가지고 나를 모욕하네? 근데 나는 누구를 모욕하고 있지 않나? 네, 생각해봤는데 저는 제 마음에 안 드는 배우들, 아, 쟤 노래 개 못하네 막 이러면서, 그리고 아, 쟤 연기 이상하게 하네? 이러면서 제가 모욕적인 말을 제가 더 많이 하고 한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저 원래는 이 제가 남을 모욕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한 게 제가 그 <laughs> 준석 집사님이랑 다 같이 그 제주도 갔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마도 <laughs> 기억하실 거예요. 두 분은 제가 무의식적으로 갑자기 아, 이 노래 이상하게 하는데 하니까 아, 아, 저 그러니까 이제 남 모욕하지 않기로 했는데 아, 이게 불쑥불쑥 자꾸 튀어나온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제가 되게 이기적이고 제 자신을 되게 너무 이렇게 높게 봤던 것 같아요. 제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지만 노래 하나 때문에 이렇게 또 옛 자아가 튀어나오고 그런 것들 보면서 아, 좀 자제해야겠다. 그리고 좀 이번 주 그런 것들이 많이 생각나면서 좀 반성했던 하루, 아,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 중요한 것이 뭐 물론 사실 지금도 노래긴 해요. 근데 목사님이 요즘 계속 강조하시는 게 옛 자아를 자꾸 버리라 하시니까 어, 좀 제 노력뿐만 아니라 좀 기도로 <laughs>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라는 게 <clears throat> 어, 제가 이 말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고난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들렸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학교를 떨어지고, 근데 목사님이 학교 떨어진 거 얘기해서 계속 미안하다 하시는데 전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전 오히려 더 좋아요. 왜냐면 하나님의 뜻이 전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기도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저 이제 내일이면 다시 학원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올해가 좀 기대가 되고, 신앙 제가 작년에 재수 생활을 하면서 신앙적으로 되게 많이 부진했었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수요예배, 금요예배 나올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전 나가기 싫었었어요. 왜냐하면 전 연습이 더 중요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미얀마 선교를 갔다 오면서 거기서 받은 은혜들 어, 올해 계속 유지하고 싶고, 거기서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들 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어, 올해 삼수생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생각은 감사여서 어, 이번 주의 삶은 감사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한 주간 주님은 죄인을 보게 하셨고, 한 주간 주님은 하나님 어떻게 하죠를 듣게 하셨고, 한 주간의 사역은 하나님 의지하기입니다. 아, 기쁘게 하나님 의지하기입니다. 이제 죄인을 보게 하신 건, 어, 요즘 계속 져요. 지니까 막, 막 바보같이 보이고 그렇긴 한데, 욱하고 올라오면 자꾸 속에서 니는, 니는, 니는 이게 막 들려요. 그래서, 아, 속에서 맨날 새벽에 깨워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만나게 해달라고 해놓고 성령님이 깨워주시면 아, 내일부터 하고 또 자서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고. 근데 성령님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제가 만나고 싶은 시간에 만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에 만나고 기도하고 그게 더 좋고 교회 안에서 같이 기도하는 것이 더 좋은데 그렇게 하지 못함에도 만나주시는 게 너무나 감사했는데 그거를 보니까 사실 막 주간에 막 언니랑, 그러니까 언니가 일방적으로 막 짜증을 내서 속으로 욱해서 싸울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싸우고 나서 하면 또 그렇고 또 그 분노가 막 그러니까 계속 지고 져서 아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도 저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제가 어떻게 화를 내고 그래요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나중에 언니가 오히려 더 미안하다고 하고 아무튼 그렇게 막 가정에서도 그렇게 보내고 하나님 어떻게 하죠는 어, 이번 주 일요일, 아 지난 지난주 일요일인가 또 평일에 또 석현이가 갔나? <laughs> 아무튼 석현이가 이제 유초등부 안에서 좀 약간 좀 어, 싸웠다고 했나? 그래서 좀 따로 떨어지고 또 석현이가 막 자기는 막 카톡으로 물론 그 아이가 좀 말도 그렇고 또래 문화 한참 또 그런 말을 할 나이지만 자기가 막 죽고 싶다고 죽어서 쟤 괴롭힐 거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되게 마음이 아팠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청소년 좀 중학생 고등학생쯤 되면 얘기가 통한다고 계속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유초등부는 아 진짜 그래서 그 그걸 보는 순간 진짜 계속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하나님 어떡하죠? 나 어떻게 못하는데? 하나님 어떡해요? 하나님 기도 안, 유초등부예요. 애들 위해서 기도 안 해서 죄송해요. 근데 하나님 이거 도와주시면 안 돼요? 하면서 그러니까 그 오히려 그러니까 더 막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게 되고 그 아이들 기도하게 되니까 또 하나님 이렇게 맡기고 맡기고 저는 계속 그 친구를 사랑해주고 다른 친구도 사랑해주면서 계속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좀 오늘 좀 보니까 사이가 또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주간의 사역은 기쁘게 하나님 의지하기인데 막 좀 가게 할 때 처음에 되게 막 힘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뜻 막 그리고 막 또 태안 집사님 물질적으로 막 할 때 동참하고 하면은 힘들지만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쨌든 사랑하는 태안 집사님에게 역사를 하시는구나 또 생각하면 되게 기쁘고 나는 더 도구가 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되게 감사, 감사하니까 어쨌든 그렇게 해야겠다. 아니, 어쨌든 감사하니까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주간의 사역은 기쁘게 하나님 의지하기였습니다.
한 주 하나님은 고난을 보게 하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고 이번 한 주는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입니다. 고난은 엄마가 약을 드시는데 음, 약을 아침에 여섯 알에다 가루약 하나, 그리고 저녁에 세 알에 가루약 하나 이렇게 드세요. 근데 약 하나를 먹는데 한 두 시간이 걸려요. 이게 뭐지? 그냥 우리는 이렇게 약 먹고 꿀꺽하고 삼키면 되는데 속에서 받아들이지가 않아서 한 시간, 두 시간 그러면은 여섯 알이니까 한 시간씩 걸리면 여섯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아침을 아홉 시에 먹으면 세 시가 아니라 제가 집에 왔을 때까지 여덟 시까지, 아홉 시까지 계속 그냥 한 약을 계속 입에 물고 계세요. 혼자 드실 수가 없어서. 근데 그걸 볼 때마다 막 대신 먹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그거 먹을 수 있동안 또 근데 같이 이렇게 엄마한테 계속 먹어 먹어 이렇게 옆에서 계속 도와주고 하면은 그러면 또 금방 드세요. 그러니까 아침은 같이 먹을 수 없으니까 아침은 내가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해서 아침 약은 또 혼자 그렇게 하루 종일 드시다가 저녁에 이제 제가 퇴근하고 오면 그때서야 저녁을 딱 먹고 그제서야 또 약, 저녁 약은 또 저랑 먹으니까 금방 먹어요. 그래서 이, 이게 아침 약만이라도 저녁에는 와서 내가 같이 먹으면 되니까 아침 약만이라도 이렇게 좀 잘 먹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또 기도하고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 게 이제 요양사를 이렇게 어, 나라에서 지원이 나오는 것도 있고 그 일정에 또 돈을 내서 요양사분이 이렇게 오시는 게 있어요. 장기 요양이라고. 그래서 그걸 또 놓고 기도했는데 그분이 집에 와서 엄마의 상태를 어떤지 등급을 매기는 거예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근데 엄-, 그게 원래 막 움직이면 또 안 되고 막 말도 하면 안 되고 막 이렇게 혼자 화장실 가는 것도 보여주면 안 되는데 또 저랑 이모는 또 그게 속이는 거고 또 그러니까 좀 막 마음에 걸려서 되게 순진하게 막 다 하실 수 있다고 막 지팡이도 없어도 되고 막 그런 혼자 할 수 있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 되게 안 되겠다 싶어서 막 다른 방안으로도 알아보고 막 그랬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셔가지고 또 마침 요양사분이 오게 되셔서 또 아침 그것도 시간을 저희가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침 그래서 아침 시간에 엄마랑 같이 점, 아침 드시고 약 먹을 수 있도록 그 도와주시는 분이 오게 되셨고 이런 그런 지금 저희 막 이렇게 고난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저는 저희 이게 그게 또 엄마가 요번에 저번에 쓰러진 게 말고 또 저 한 십오 년도쯤인가 작년에 재작년에 한번 쓰러지셨었는데 그때도 저는 엄마 그냥 생각하지 않고 사-, 친구들이랑 여행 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여행 계획을 세우자마자 엄마가 쓰러지고 이번에도 사실 저번, 저번에는 겨울에 같이 친구랑 이제 또 결혼하고 하니까 뭐 놀러 가려고 이렇게 또 계획을 세웠어요. 그, 그러면서도 그때도 알고 있었어요. 아, 계획 세우면 그때 엄마가 쓰러졌는데 아, 근데 이번엔 안 그러겠지? 이번엔 안 그러겠지? 하면서도 세웠는데 또 엄마가 쓰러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내가 그 지금 그거 갈 때가 아니라 엄마를 먼저 더 생각하고 우리 가족을 좀 더 돌아보라고 하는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들려주셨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집에 제가 뭐 집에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엄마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아빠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그리고 또 이번에 계속 그냥 지내면서 집에, 집안에 대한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나의 문제들, 내가 나와 같이 함께 지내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했지, 정작 가까이에 있는 우리 가게 손님들을 위해서는 기도하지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았던 그런 삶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번 고난을, 고난을 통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되었고, 엄마 지금 몰랐던 것들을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엄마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을 쏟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더 넓어지라고, 이제 품어야 되니까 언제까지나 이렇게 찡찡거리고 이렇게 어리광 부릴 수 없는데 이제 더 넓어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한 주였습니다.